네, 음악을 사랑하시는 재한동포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조길형 구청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네. 한민족연합회가 주최하고 한중방송 한민족신문이 주관하는 제일 회 한중방송 가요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오늘 제일 회 한중방송 가요제 일부 행사 사회를 맡은 한중방송 아나운서 신성월입니다. 네, 박수로 응원해 주세요. <laughs> 네. 올해는 한중수교 이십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연변 조선족 자치주 설립 육십오 주년 되는 날입니다. 이런 뜻깊은 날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대림동에서 제일 회 한중방송 가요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뜨거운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